자, 안녕하세요. 순자입니다. 자, 오늘 가지고 온 종목들 바로 전력주인데요. 자, 오늘 장 수급 중에 전력 쪽으로 모이는 모습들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LS일렉트릭, 일제히 움직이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전력주들이 움직이는 동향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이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AI 전력난의 원전 4배 확대. 자, 그러면서 한국 기업 4조 원을 투자하면서 핵심 공급망이 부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미국의 원전 부활 가장 큰 동력, 자, AI 산업의 폭발적 성장인데요. 자, 거기에 따라서 이 빅테크들도 24시간 안정적으로 전력 공급이 가능한 리저브와 전원으로 원자력을 선택을 했습니다. 자, 원전 용량 4배로 확대를 하겠다라는 거는 전력과도 뗄래야 뗄 수가 없는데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대한전선 3% 상승을 해줬고 기관이 7일 연속 순매수로 행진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기관계와 기관계가 이렇게 연속적으로 담아주는 모습들이 보여지고 있고요. 자, 이제 외국인도 매수 타이밍을 고려를 해서 지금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순자가 전력기기 쪽은 이슈가 충분히 붙어줬기 때문에 자, 5일 전, 4일 전에도 이제 박스권에 돌파 자리고 진입이 매집이 끝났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양봉 띄우면서 좋은 스타트 자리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요 박스권 돌파 시까지도 순자가 계속적으로 영상 찍어드릴 거니까요. 구독, 좋아요, 댓글에 가자까지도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 대한전선이 이전에 전고점 라인까지 지금 움직이고 있는 모습들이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자, 이제 돌파 자리가 나오는 그 시점이 됐는데요. 자, 지금 원전주들도 같이 움직이게 되면서 원전이랑 같이 가는 거는 전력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AI와 로봇 상용화로 가는 길목에 자, 반드시 반도체와 뭐다? 전력 설비가 이어져 있습니다. 자, 막대한 전력이 필요하게 되는데 이것을 끌어올 방법이 마땅하지가 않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전력 설비 기업들의 중요성 날로 커지고 있는데, 자, 이 부분을 고려해서 우리 경적적으로 포트를 꾸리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대한전선도 중요한 기점에 지금 현재 와 있고, 요 뚫어내주는 시세가 나와주게 되면요. 자, 이제는 또 한번 보다 여기 가격대 올라온 것처럼 또 한번 올라서 가격대는 여기로 흘러가게 될 거다. 자, 주주님들 엉덩이들 꽉 붙잡고 하시면 되겠고요. 마찬가지로 주봉상 차트로도 보시게 되면, 자, 이전에 저항대 라인, 자, 선을 한번 그어보자면, 자, 바로 여기가 이미 돌파가 됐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그 다음 라인으로 봐야 되는 지점이 바로 여기 지점인데, 지금 여기 중요한 라인에 와 있는 것을 자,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그러면 전략주들 동향을 같이 한번 살펴보셔야 되는데 대한전선 마찬가지로 중요한 지점에 와 있고요. 자, LS일렉트릭도 금액이 한번 올라갔다가 지금 횡보의 기간을 거치고 있는데 요것 또한 마찬가지로 중요한 지점에 서 있다. 전력주들 LS일렉트릭, 대한전선 같이 갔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마찬가지로 현대일렉트릭도 이전에 매물대 라인 다가오면서 지금 여기 바로 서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가운데 매물대를 또 뚫으러 가주는 모습들이 당연히 연출이 되겠죠. 자, 마찬가지로 효성중공업 또한 이 전력 3, 4, 이 북미가 격돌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LS일렉트릭, 효성, 현대일렉트릭까지도 마찬가지로 비슷한 차트들을 눈에 그려주고 있습니다. 이전에 매물대 다시 돌아왔고요. 마찬가지로 여기 뚫어내는 이 과정들 한꺼번에 다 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효성중공업 초고압 변압기 누적 생산 10조 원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효성중공업 대한전선과 통합전력 솔루션 개발, 자, 그러니까 같이 묶여있는 것들을 알 수 있는데요. 자, 마찬가지로 대한전선 1월 5일 날 25,950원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우리 중요한 타점에 들어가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을 드렸던 날, 자, 장대양봉 형성해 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구간을 돌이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때 추천드렸던 금액이 자, 25,950원이었는데 자, 대한전선은 앞으로 더 갈 거기 때문에 자, 그 폭발적인 시기를 기다리고 있고요. 지금 25,950원에서 자, 이제는 26,800원까지 올라간 모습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28,650원까지 이제 가는 길목 맥점 알려드리듯이 환자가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타이밍 말씀드릴 겁니다. 자, 이 공부방 우리 무료 강의방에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입장하시는 방법은 010-5017-9028번으로 숫자 1번 적어서 자, 문자로 보내주시게 되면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자, 오늘 가는 SNS 택도 마찬가지로 1월 12일 날 변곡매점 차트까지 말씀을 드리면서 제대로 또한 상승 구간을 보여주고 있고, 전력 설비로 같이 말씀드렸던 현대건설 1월 5일 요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대한전선뿐만 아니라 전력으로 묶인 현대건설까지도 자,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그 이유까지 자세하게 하면서 오늘 이 무거웠던 종목이 21%까지 가주는 상승의 대한전선만 가져가는 게 아니라요. 그 안에서 주도하고 있는 시장의 장세들 종목들까지 함께 잡아드리는 공부방입니다. 자, 010-5017-9028번으로 숫자 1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지금 현재 지금 실시간으로 함께하고 있는 종목들 시황 모두 읽을 수 있는 공부방 링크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수급이 자, 고르게 퍼졌는데요. 자, 그 안에서도 우리 대한전선 엉덩이 무겁게 가져가시면 되고요.
그 안에서도 이 재료들이 살아있는 모멘텀들 순차적으로 어떻게 가게 될 건지에 대해서 순자가 공부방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 하나 우리 인증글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요. 나도 과연 가능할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자, 몇 주 만에, 몇 달 만에, 알바 다닐 때 일당 8만 원이었는데 자, 한 달에 100만 원만 벌자는 그 마음이 340만 원이 넘게 지금 인증글들이 오고 있습니다. 여기 공부방 들어오셔서요. 이렇게 DS 경제 카페 보시게 되면 자, 인증글들이 있으니까 저 요거 보시면 되겠고, 자, 대한전선은 뭐 1,000억 규모의 미국 공급량 계약까지도 다 따냈죠. 자, 근데 지금 전력의 이 3, 4화뿐만 아니라 대한전선, 효성중공업, HD 현대일렉트릭 모두 다 같은 모습들을 그리고 있는 차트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중요하게 보시고 대한전선 잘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앞으로의 원전 확대에 필요한 건 바로 뭐다? 우리 전력입니다. 자, 이 전력이 없으면요, 자, 반도체고 원전이고 AI고 다 끝이란 얘기인 거죠. 자, 엔비디아 빅테크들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결국에는 이 AI 싸움은 자, 전력을 누가 쥐게 되느냐에 따라 이길 수 있는 싸움이다라고 할 만큼 이 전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계속적으로 이 전력이 얼마나 필요하면요, AI 심장 전력망에 10억 달러 베팅, 자, 오픈 AI 소프트뱅크 데이터 센터 구축을 한다. 결국에는 메타, 오클로포와 원전 3개 해결은요, 마찬가지로 전력 공급이 핵심이다. 자, 이렇게 계속 전력 공급이 쏟아져 나오는 이때에 마찬가지로 대한전선은 해저 케이블 수요 증가로 주가의 상승 전망을 미리 예견을 했고요. 자, 이제 그 시점에 지금 도달하는 의미 있는 양봉들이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매물대를 뚫고 올라가는 이 매물대 라인이 이 안에 갇혀져 있기 때문에 요거를 톡톡 건드려주기만 해도 이제는 주봉상 차트로만 보시더라도 이제 다음 라인으로 진입할 수 있는 구간이 도출이 됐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래량도 들어와주고 있고요. 마찬가지로 기관계도 연속적으로 담아주고 있고, 자, 외국인도 지금 현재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개인이 물량을 이렇게 바꿔주고 있죠. 자, 근데 우리가 여기서 지금 대한전선을 매도를 하신다라고 하면요, 자, 값싼 금액에 자, 주가를 교환하는 격이 됐기 때문에 그러지 마시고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대한전선 굉장히 옆으로 지지부진하게 하면서 주주님들 마음을 힘들게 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저점대 올려내면서 지금 현재 이 라인에서 수렴이 변동성이 줄어들게 되면서 장대 양봉 형성이 됐기 때문에 자, 이 위로 이제는 다시 한번 스타트되는 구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분봉상 차트로도 한번 보시게 되면 12일 들어서 장 초반에 들어 올려냈다가 이렇게 계속 변동을 주다가 이렇게 내려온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게 보게 되면 9일부터 흐름이 바뀌기 시작했죠. 자, 저점대 올라가면서 변동성은 작아져내고 있다. 대한전선 정확한 맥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건데 엉덩이 무겁게 지금은 가져가야 될 타이밍이기 때문에 공부방에 들어오셔서 동향들 살피면서 오늘은 어떤 걸 또 가져가야 되는지 실시간으로 나오고 있는 이 추천주들 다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또한 우리 추천을 드릴 때는 시황과 차트도 함께 말씀을 드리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차트 관점지도 영상을 한번 준비해봤으니까 영상 잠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으로 100%, 200% 가는 종목들 사실 공통된 신호가 있습니다. 자, 이 종목들은 이미 뉴스에 다 나온 뒤에 오르는 게 아니라 상승이 시작되는 초입에서 신호가 먼저 나옵니다. 먼저 거래량이 이유 없이 터집니다. 자, 이건 누군가가 먼저 움직였다는 뜻이죠. 자, 그리고 시장에서 주목받는 핫한 이슈가 붙습니다. 자, 주가는 항상 스토리와 함께 움직입니다. 자, 차트를 보면은 저점이 더 이상 깨지지 않고 세력이 매집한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잡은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요, 하루 이틀 먹고 끝내는 게 아니라 복리 계좌로 끝까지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 됩니다. 자, 문제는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신호를 오른 다음에야 알아본다는 건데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이미지에 나온 이 네 가지 기준을 가지고 상승 초입을 차트에서 어떻게 구분하는지를, 자, 그리고 어디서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지를 실제 사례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다들 아시겠지만 주식은 감이 아니라 기준입니다. 자, 지금부터 그 기준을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일동제약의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요. 자, 바로 장대 양봉이 도출됐었던 바로 7월 7일, 자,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날 바로 어떠한 이슈가 있었을까요? 자, 이렇게 7월 7일 한국 경구용 비만 치료제, 자, 그것도 대장주로 부각이 된 날이었습니다. 자, 이전까지 횡보하면서 매집되던 매물대를 한 번에 이렇게 돌파를 해줍니다. 자, 바로 이 구간 상승의 초입입니다. 자, 이렇게 이슈와 거래량이 확인이 되게 되면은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건 바로 추세입니다. 자, 이거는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인데요. 자, 세력은 자기의 평균 단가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주가를 깨지를 않습니다. 자, 저점대를 유지를 하면서 가격대를 한 단계씩 level up 시키게 되는데요. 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저점대를 깨지 않으면서 계속해서 가격대를 이렇게 올립니다. 자, 그리고 어느 순간 살짝 하지만 분명하게 앞에 있었던 매물대를 넘기는 이른바 빼꼼, 자, 돌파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 시점에 공시가 나오죠. 자, 그래서 저는 이 자리에서 절대로 털리지 마셔라.
강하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바로 9월 31일 자, 삼성전자 로봇 자회사 내년에 산업용 휴머노이드를 로봇을 출시한다라는 자, 이슈가 발표되고요. 자, 결과는 차트가 그대로 증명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서 순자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진짜 로봇이 움직인다. 현대무벡스, 원익홀딩스 로보티즈 뒤를 이은 진짜 마지막 로봇이라고 자, 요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한마디로 자, 충분히 매집을 한 뒤에 자, 깨지지 않는 저점대를 만들어주고 자, 과거 물량이 많던 구간을 이렇게 확실하게 돌파를 해줍니다. 자, 이게 바로 올라갈 만한 자리다. 자, 이렇게 확인을 하실 수 있겠죠. 자, 많은 분들이 이 변곡 맥점에서 가장 흔들립니다. 자, 변곡점은 끝이 아니라 자, 시작이다. 자, 이제 끝난 거 아니냐? 자, 지금 팔아야 하냐? 자, 순자가 이렇게 차트를 공부방에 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자, 하지만 이 변곡점 같은 경우는 추세의 반전이 아니라 추세의 가속일 때가 많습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도 마찬가지로 고점을 낮추던 흐름 이후에 자, 지지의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자, 추세가 완전히 바뀌어집니다. 자, 리가켐바이오도 마찬가지였죠. 공부방에 자료 올려드리면서 자, 이 고점을 낮추던 흐름 이후에 지지 반등이 나오게 되면서 자, 추세가 완전히 자, 바뀌어버립니다. 자, 거래량이 마찬가지로 유입이 되게 되면서 자, 가격대를 이렇게 레벨업을 시켰습니다. 자, 중요한 건 단순히 많이 올랐다는 게 아니라 자, 바로 자, 6월 11일 날 자, 요렇게 이슈로 자, 매물대를 소화하면서 시세 초입이 시작됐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러면서 자, 6월 11일 DS 특급 무료 추천 시그니처로 자, 변곡맥점이 포착되었다라고 하면서 자, 리가켐 바이오를 땅땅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자, 복리 계좌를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 자, 복리는 어렵지 않습니다. 자, 매년 복리를 쌓아나가면 엄청나실 거다. 자, 예를 들어 우리가 3만 원대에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요. 자, 한번 자, 수익 구간에서 20% 정도 일부 매도를 해주고요. 자, 마찬가지로 45%의 매도를 해주고 마찬가지로 나머지는 추세 끝까지 자, 이렇게 하면 자, 심리는 편해지고 계좌는 복리로 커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 물론 아무 종목이나 자, 들고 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게 자, 아닙니다. 자, 기업 가치가 있고 시세가 끝까지 나올 종목으로만 포트폴리오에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런 종목은 엉덩이 무겁게 우직하게 가져가셔야 됩니다. 자, 아직 이런 기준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자, 이런 무런 공부방에서 같이 차트부터 보셔도 됩니다. 자, 종목만 던지는 게 아니라 자, 왜 이 자리인지, 왜 흔들리면 안 되는지 근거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주식은 운이 아니라 방법입니다. 자, 오늘 자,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자, 이건 혼자 보기엔 좀 어렵다 이렇게 분명히 느끼신 분들 계실 겁니다. 자, 그게 정상입니다. 차트는 처음부터 혼자 깨닫기 쉬운 구조가 아닙니다.
자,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는 게, 자, 여기는 종목 던져주는 방은 아니다. 언제 사고 언제 팔아라가 아니라 이 자리가 왜 초입인지, 여기서 흔들리면 안 되는지 그 기준을 같이 보는 곳입니다. 자, 사실 종목을 몰라서 손실이 나는 게 아니라 확신이 없어서 손절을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자, 공부방 입장하시는 방법 010-5017-9028번으로 숫자 1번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게 되면 자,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릴 건데요. 자, 확신은 차트를 많이 본다고 생기는 게 아니라 같은 기준을 반복해서 확인할 때 생깁니다. 자, 전혀 부담 가실 필요가 없고요. 자, 공부방은 100% 무료고 순자는 절대 연락이나 먼저 전화를 드리지 않습니다. 자, 그냥 들어오셔서 흐름만 보셔도 됩니다. 한 주든 두 주든 제가 실제로 어떤 기준을 가지고 종목을 보고 있는지 직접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자, 요렇게 영상 밑에 보시게 되면은 자, 요렇게 자, 여기 눌러서 자, 1이 적히는 걸 보고 전송을 해주시면 신청이 완료되고요. 자, 또한 요거 두 번째 방법으로는 자, 010-5017-9028번으로 숫자 1 보내주시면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자, 여기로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자, 한 번만 제대로 받으셔도 앞으로의 매매가 정말 많이 달라지실 건데요. 자, 방법은 이미 나와 있습니다. 혼자 할지 같이 확인할지의 선택지만 남은 거고요. 자, 오늘 영상이 여러분 계좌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